두근이 영상툰. 회사 생활 사 년차, 저는 조용히 일만 했어요. 부장님이랑은 업무가 자주 겹쳤고 그분도 무뚝뚝하지만 일에선 깔끔한 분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어요. 부장이 여주 짝사랑한다더라. 맨날 단둘이 회의하잖아. 승진 노리려고 잘 보이려는 거 아니야? 누가 이런 얘기를 퍼뜨리는 거야? 어이가 없네. 그 뒤로 분위기가 확 바뀌었어요. 부장님도 저를 피하기 시작했고 결국 대놓고 선을 그으셨어요. 앞으로는 다른 직원이랑 일해. 계속 오해받으면 서로 불편하잖아. 그 순간부터 저는 팀 내에서 투명인간이 됐죠. 며칠 뒤 선배가 다가왔어요. 요즘 힘들지? 윗사람이랑 친하면 오해받아. 거리 두는 게 맞아, 진짜로. 위로 같았지만 뭔가 이상했어요. 왜 갑자기 이런 말이 나올까? 그날 밤 익명 게시판에 글이 하나 올라왔어요. 선배 씨가 진급심사 경쟁자 떨어뜨리려고 헛소문 퍼뜨림. 이런 내용이었어요. 상당히 구체적이었고 인사과에서도 조치 중이라는 내용이었죠. 그 다음날 점심시간 카페를 찾아갔어요. 익명글에 그곳에서 선배가 외부 지인과 헛소문 이야기를 했다는 게 있었거든요. 걔랑 부장 붙여놨더니 소문 바로 퍼지더라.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그 소문이 났는데 부장이 걔를 진급시킬 수 있겠어? 진급은 물 건너간 거지. 와, 너 진짜 독하다. 진급하려고 불륜 소문까지 낸다니. 할 수 있는 건 다 해야지. 정직하게 가다가 떨어지면 나만 손해잖아. 그럼 걔는 어떻게 되는 거야? 이미 한 번 찍히면 끝이지 뭐. 이걸로 충분해. 넌 죽었다. 저는 바로 인사팀장에게 증거를 전달했어요. 녹취, 날짜 다 정리해서 말이죠. 부장님도 확인하고 나서 소문에 휘둘린 것도 창피하군. 미안하네. 자넨 아무 잘못도 없는데. 하며 저에게 직접 사과하셨어요. 며칠 뒤 선배는 부서 회의에서 사라졌고 인사팀 내부 공지로 지방 발령이 통보됐죠. 복귀는 사실상 불가능한 자리였어요. 사무실에서 마주친 마지막 날 제가 먼저 말을 걸었어요. 그 소문 왜 만들었죠? 그냥 장난처럼 시작했어. 장난으로 불륜이라고 거짓말을? 그래, 그냥 사소한 이야기잖아. 그게 사소해요? 본인 진급하려고 헛소문 퍼뜨려놓고 장난? 자주 붙어 다니니까 농담으로 몇 마디 했던 것뿐이야. 그 농담 한 방으로 본인 커리어도 끝장냈네요. 잘 가요. 거기서는 그런 짓 하지 말고. 그 선배가 사라지자 소문은 같이 사라졌어요. 그때의 익명글, 그 익명으로 제보한 동료 덕분에 모든 문제가 자연스럽게 해결됐어요. 누군지 모르겠지만 진심으로 감사해요.
입사 삼 년차, 이번 분기 기획회의가 다가왔어요. 기회라고 생각하고 마케팅 아이디어를 준비했죠. 몇 날 며칠 피피티 다듬고 클라우드에 초안도 저장하며 정리했어요. 그때 동기가 말을 걸어왔어요. 와, 이거 진짜 신선하다. 팀장님께 낼 거야? 응, 회의 안건으로 준비 중이야. 우리 둘이 같이 올리면 더 세 보이지 않을까? 보고용으로 이름만 같이 넣자. 처음엔 망설였지만 같이 해보자는 말에 공유 링크를 보냈어요. 믿고 넘겼던 게 실수였죠. 며칠 뒤 팀장님께 보고된 기획안을 봤어요. 피피티 앞장엔 동기 이름만 적혀 있었고 내용은 제가 만든 그대로였어요. 이걸 그냥 혼자 낸 거야? 저는 조용히 클라우드 기록부터 정리했어요. 최초 작성자가 제 아이디, 수정 기록도 전부 제 계정이라 증거를 따로 수집할 것도 없었어요. 특히나 메모탭에 적힌 문구도 제가 쓴 그대로였고 동기에게 공유한 시간도 모두 남아있었죠. 증거는 충분해. 절대 그냥 넘기지 않을 거야. 너무 괘씸하잖아요. 혼자서 다 만든 기획서를 공동으로 올리자고 제시해놓고는 자기 혼자 한 듯 낼름 올려버리다니. 준비를 마친 저는 회의실에 들어갔어요. 회의 중 팀장님은 이번 안건 동기씨 아이디어가 가장 좋았어. 그걸로 진행해보자. 그렇게 말씀하시더군요. 그때 제가 자리를 박차고 일어섰어요. 팀장님, 그 기획 제가 작성했습니다. 작성자, 수정기록, 공유 날짜까지 전부 제 계정에 남아있어요. 아닙니다. 제가 클라우드에 올릴 때 급해서 여주씨 계정으로 올렸는데 그것 때문에 그렇게 보였을 뿐이에요. 하, 그러세요? 그런데 왜 메모탭 작성자라는 제 이름, 초안에서 실수한 오탈자가 그대로 남아있을까요? 아니, 그건 제가 쓰다가 실수로... 실수로 남의 이름을 써넣는다고? 그리고 초안인 채로 올라가서 협력업체 상세란이 전부 공란이던데 어느 업체를 선정할 건지 팀장님께 말씀드려봐. 음, 그게 여주씨 말이 사실인 것 같은데 동기씨, 지금 남의 기획서를 자기 것처럼 올린 거야? 아, 아니요. 이게 공동기획으로 올릴 계획이었는데 제가 급하게 올리느라 실수를... 정작 자기 이름으로 올린 보고서에 세부사항도 숙지를 못하고 있네요. 이건 보통 문제가 아니니 정식으로 위에 보고하겠습니다. 회의장은 그대로 조용해졌고 동기는 고개만 숙이고 있었어요. 그 일 이후 동기는 다음 프로젝트에서 빠졌고 기획안은 정식 채택됐어요. 회사 내에는 떠동기씨 남의 기획서 뺏으려다 걸렸대 이런 소문이 나서 휴게 공간이나 식당 등에 동기가 있으면 다들 수근수근하는 통에 못 버티겠는지 결국 인사과에 찾아가 다른 지사로 발령 내달라고 이야기하더군요. 그만뒀는지 옮기기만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제가 본사에 있는 동안은 다시 얼굴을 마주한 적이 없어요.
저희는 같은 팀에서 삼 년간 연애했어요. 사내 연애가 괜한 구설 오를까 식사 시간도 일부러 어긋나게 맞췄고 회의에선 서로 말도 아끼며 일했죠. 그렇게 조심조심 이어왔던 관계였고 이제 결혼을 앞두고 더 이상 숨길 이유가 없다고 판단했어요. 사실 다음 달에 결혼해요. 같은 팀이라 말씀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서요. 와, 대박! 언제부터였어요? 축하해요. 몰랐어요. 그날은 축하 속에 지나갔죠. 하지만 며칠 뒤 분위기가 이상해졌어요. 회의 끝나고 팀장님이 절 부르더니 이러더군요. 결혼하면 팀 내 분위기 흔들릴 수 있어. 하나는 빠져야 하지 않겠나? 저희 일적으로 문제된 적 없잖아요. 이건 조금... 회사 다니다 보면 현실도 좀 알아야지. 그날 밤 사내 익명 게시판에 땡땡팀 요즘 왜 저래요? 라는 글이 올라왔어요. 그 아래에는 결혼 발표했다가 퇴사 종용당함, 누가 나가냐 정하라 했다는 소문 있음 이라는 댓글들이 붙어 있었죠. 저는 당황했지만 대화 중 녹취 어플을 켜뒀던 게 떠올랐어요. 녹음 파일을 확인해보니 둘 다 남기긴 부담된다는 팀장님의 발언이 명확히 남아있었어요. 저는 바로 정리에 들어갔죠. 회의 메모와 녹취 일부, 해당 발언들을 따로 정리해두고 팀 동료 중 몇 명에게 조심스레 말을 꺼냈어요. 팀장님 그런 말 했어요. 여자 쪽이 나가는 게 맞다고. 그 얘기 나도 들었어요. 결혼하면 일 집중 못할 거라면서. 그 모든 걸 익명 인사제보 채널을 통해 사내 인사팀에 정식으로 접수했어요. 조직 분위기 흐림, 인사권한 남용건으로. 며칠 뒤 인사팀 소속 조사 담당자들이 조용히 우리 팀으로 들어왔어요. 명목은 업무 흐름 점검이었지만 면담은 하나하나 정밀하게 이루어졌고 팀장은 슬슬 당황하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개인적 우려라며 발뺌했지만 정황과 제보, 녹취까지 모이자 더는 피할 수 없게 됐죠. 내가 그렇게까지 말한 건 아니잖아. 조언 정도였지. 전 눈치껏 퇴사하라는 말로밖에 안 들렸어요. 결혼 얘기 꺼낸 게 잘못인가요? 그건 아니지만 어차피 앞으로 결혼하면 아이도 가질 거고 그럼 출산휴가를 쓰든 퇴사하든 뭐가 됐든 자리 비울 거잖아. 소란이 생기기 전에 정리해둬야 팀이 편해지는 거 아니야? 그동안 팀을 위해서 우린 조심 또 조심했어요. 결혼한다고 했지 아이를 가질지 퇴사할지는 전혀 정해진 게 없는데 왜 팀장님 혼자서 앞서 나가시는 거죠? 한번 봅시다. 누가 팀을 불편하게 했는지 회사가 알겠죠. 조사 결과 팀장님은 타부서로 이동됐고 평가 등급도 하향됐죠. 저는 공식 사과를 받았고 사건은 마무리됐어요. 요즘 세상에도 결혼하면 퇴사해야 한다는 구시대적인 마인드로 어떻게 이 회사에 다녔는지 참 한심하기도 해요.